고조선 이래 만주에 거주하는 다수 주민은 조선민족이었다. 부여, 고구려도 그러하며 발해 역시 다르지 않았다. 때문에 누구나 이들 역사를 우리 역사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발해가 멸망한 이후부터 문제가 시작된다. 발해 멸망 후 그 지역과 사람들은 여진족으로 불리웠으며 그 여진인들이 금나라를 세웠다. 그러면 금나라의 역사는 누구의 역사인가? 일부 역사가들은 천구백 년대 들어서까지도 금나라의 역사를 우리 역사에 편입시키려는 노력을 계속해왔다. 신담민사에서는 발해, 요, 금, 청까지 포함해 민족사의 흐름을 밝히고 있고, 배달민족정사에서도 요사, 금사, 청사를 한국사에 포함시켰다. 민족정사에서는 남북조 시대를 확장하여 북조사에서 발해사, 요사, 청사를, 남조사에서 고려, 조선사를 다루고 있다. 여진과 한민족 간의 관계에 대해서 주목할 만할 기록이 있다. 금사는 아골타가 여진과 발해는 본래 한 집안이라고 했다고 썼다. 또 금나라의 기원과 관련하여 금의 시조는 이름이 한보로 고려에서 왔다라고 했다. 금나라 시조는 이름이 한보이다. 처음 고려에서 나올 때 육십 세가 넘었다. 형하고 불은 따라가지 않고 고려에 남았다. 금나라의 시조인 한보가 육십 세가 넘은 나이에 고려에서 왔는데 그의 형제는 고려에 남고 혼자만 금나라로 왔다는 이야기다. 여기에서 고려에서라는 표현은 다른 역사서나 신라, 고구려의 구별이 잘못된 사례 등에 비추어 볼 때 신라인을 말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금지, 대금국지, 송막기문 등은 초기 여진 추장이 신라인이라 밝히고 있다. 남송 때 금나라 견문록인 홍호의 송막기문에는 금나라가 건국되기 이전 여진족이 부족의 형태일 때 그 추장은 신라인인데 원안씨라고 불렀다. 원안이란 중국어로 왕이라는 뜻이라고 전하고 있다. 여진의 추장은 신라인인데 원안씨라고 불렀다. 원안이란 중국어로 왕이라는 뜻이다. 고려사 등에서는 이를 김준이라 전한다. 옛날 우리 평주의 승려 금준이 여진족에 도망쳐 들어가 아지고촌에서 살았는데 이 사람이 바로 금나라의 선조이다.
신라 마지막 왕자인 마의태자의 후손임을 주장하는 부안 김씨들은 그들의 족보를 내세워 금사, 만주원류고, 송막기문 등의 내용을 이렇게 뒷받침한다. 한보는 법명이고 그의 본명은 김준으로 마의태자 김일의 아들이자 경순왕 김부의 손자이다. 김행은 여진으로 갔지만 다른 두 형제는 고려에 남아 부안 김씨의 시조가 되었다. 천칠백칠십팔 년 청나라 건륭제 때 황명으로 펴낸 만주월류고에는 금나라 시조와 국명이 연원이 신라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강하게 주장하고 있다. 금나라의 시조와 부 또는 한보는 원래 고려에서 왔다. 통고와 대금국지를 살펴보건대 모두 이르기를 시조는 본래 신라로부터 왔고 성은 완안씨라고 한다. 고찰하건대 신라와 고려의 옛 땅이 서로 섞여 있어 용와 금의 역사를 보면 이 두 나라가 종종 분간하기가 어렵기 때문이다. 본래 금나라의 황족들은 신라에서 와서 그 성이 완안씨이고 신라왕성인 김씨 또한 이미 수십 세에 전하여져 내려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 김씨성을 토대로 나라 이름을 정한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종합하면 신라유민이며 신라종실인 김행의 둘째 아들 김한보가 여진 왕한부의 추장이 되어 여진족 전체를 장악하고 이에 발해유민이 가세하여 건국한 것이 금이다. 즉 금은 지배층인 황실이 신라계 유민의 후예이며 발해인들이 건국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고 금의 지배 세력이 된 국가인 것이다. 남송 시기에 서몽신이 지은 삼조북맹회편에 따르면 여진이 고구려와 주몽의 후예라고 명기되어 있다. 여진은 옛 숙신국이고 본래 고구려 주몽의 남은 종족이다. 그리고 발해의 별족이고 삼한의 진한이다. 중국 측의 만주족 관련 자료 중 중국의 전국 문화정보자원 공영공정이라는 중국 정부의 관영 사이트는 다음과 같이 말한다. 말갈은 맥족의 동음어이며 맥족과 학족이 융합하여 형성되었다. 여진민들은 시대와 지역에 따라 명칭이 다양하게 나타나고 기원에 대한 기록은 별로 없으나 고구려, 발해 등 한민족 국가의 구성원이었으므로 우리와는 형제민족이라고 할 수 있다. 발해는 고구려 멸망 후 고구려 유민이 건설한 나라이고 신라 멸망 후에는 신라 유민들이 발해 땅으로 다수 이주하였으며 이들의 후예가 세운 나라가 금나라이다.
금나라는 중국의 송과는 끊임없이 전쟁을 벌였으나 고려와는 대체로 큰 전쟁 없이 형제국가로 지냈다. 여진은 금 건국 전에는 고려를 부모나 형으로 여겼고 금 건국 후에는 스스로 형이라 칭했다. 우리 조상은 대방으로부터 나왔으니 자손 대대에 이르기까지 귀부하는 것이 의리에 맞는 일입니다. 금나라는 멸망 이후 사백 년이 흐른 십칠 세기 중반에 청나라의 중원대륙 재패로 다시 한번 부활하였으나 금나라를 바라보는 고려의 시각이나 청나라를 바라보는 조선의 시각은 변하지 않았다. 조선의 경우 부모의 나라에서 형제의 나라로 바뀌었으며 나아가 청나라의 신하의 나라로 전락하고 말았다. 여진 말 중에 사돈이라는 말이 있다. 이 말은 친척 집안이라는 뜻이다. 우리말에 사돈 또는 사돈과 음과 뜻이 같은 말이다. 원래 혼인이라는 말은 사돈을 맺는다 는 말로서 남녀 개인 간의 결합뿐만이 아닌 다른 집안끼리 친척이 되기로 맺는 것을 의미하는 말이다. 말갈이라 부르든 여진이라 부르든 간에 그들과 우리는 배달 고조선 고구려를 거쳐 이어온 같은 강역의 같은 뿌리에서 출발한 같은 역사일 수밖에 없다. 그들과 우리는 친척 집안이며 일가이다. 신채호 선생도 자신의 저서 조선상고사에서 조선족이 분화하여 조선, 선비, 여진, 몽고, 퉁구스 족이 되고 흉노족이 천산하여 돌궐, 헝가리, 터키, 핀란드 등 족이 되었나니 라고 기술함으로써 이러한 관점을 분명히 뒷받침하고 있다. 금나라의 뿌리가 신라에서 나왔고 그 백성들이 고구려와 발해 사람들이었으며 그 땅이 우리 선조들이 살던 곳이라면 당연히 우리의 역사이다. 따라서 이에 대한 새로운 각도에서의 전향적인 연구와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